오늘은 미국의 반도체 회사 애널로그 디바이시스, 뭐 그냥 아날로그 디바이스라고도 하고 하는데 요게 그냥 우리나라에서는 공식적으로 좀 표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기업은, 어, 간밤에 영 점 육 퍼센트 하락을 하기는 했는데요. 장중에 살짝 올라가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아, 찍기도 했습니다. 뭐 결론적으로 이렇게 내렸지만, 자, 뱅크오브아메리카의 비벡 아리아라는 애널리스트가요. 정말 동급 최강의 잉여현금 흐름을 창출하고 이 사-, 다양한 성장 기회를 갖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하면서 얘네 수개월 내, 그러니까 원래 이 목표가는 거의 일 년 목표가인데 수개월이라고 했어요. 수개월 내 주가 삼십 퍼센트 더 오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 의견은 유지를 하면서 목표 주가를 이백삼십 달러에서 이백오십 달러로 팔 점 칠 퍼센트 상향 조정했습니다. 오늘 종가와 비교했을 때 약 이십팔 퍼센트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본 건데요. 자, 그냥 이제 저는 그냥 편하게 아날로그라고 이야기를 할게요. 이 아날로그는 그럼 어떤 회사냐? 천구백육십오 년에 설립된 미국의 반도체 회사인데요. 뭐 데이터 변환, 그러니까 뭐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 데이터로 변환하고 뭐 디지털 데이터를 아날로그 신호로 변환해주는 이런 뭐 변환 관련된 뭐 반도체 칩을 만들고 뭐 신호 처리라던가 전력 관리 기술 전문 이쪽 관련된 반도체 칩을 만드는 회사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음, 산업용 공정 제어 시스템, 그러니까 얘들이 만든 이 반도체 칩이 어디에 들어가냐면 산업용 공정 제어 시스템이나 공장 자동화 시스템, 무선 인프라 장비, 의료 영상기기, 뭐 환자 모니터링 장비, 에너지 관리 시스템, 자동차, 우주 항공 방위 전자장비, 휴대전화 등 전자장비에 요 반도체 칩이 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에서는, 어, 자기네 홈피에다가 자기네를 어떻게 약간 홍보를 하고 있냐면 아날로그와 디지털 및 소프트웨어 기술을 이 솔루션으로 결합을 해서 디지털화된 공장, 앞서서 봤던 뭐 산업용 공정제어 시스템, 그죠? 그리고 모빌리티, 그 자동차 쪽, 그리고 디지털 의료 발전을 우리는 촉진하는데, 아, 기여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용의 반도체고 어디에 쓰이는지 요 정도로 약간 좀 이해는 돼요, 저희가. 그죠? 구체적으로 몰라도 그냥 어, 대충 요런 반도체구나, 요런 상상은 되죠. 어, 매출 구성을 보면, 어, 산업용이 약 오십일 퍼센트이고요. Automotive, 이 자동차 쪽 관련 반도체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우리 작년에 막 자동차, 이 차량용 반도체 부족하고 할 때 그 차량용 반도체 만드는 회사로도 어, 많이 거론이 됐었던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기업은 전 세계적으로 육천사백 개 이상의 특허를 보유를 하고 있고요. 고객 수가 뭐 십이만 오천 명에 달한다라고 얘가, 얘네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사업 구조가 비투비, 그러니까 기업 고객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 비즈니스 구성이 한 팔십칠 퍼센트이니까 아마도 이 십이만 오천이라 하면 거의 뭐 기업이 대부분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약간의 그 투자 지표, 이제 저는 좀 날려줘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 위에 내용들이 주요 내용이어가지고 아래 내용이 주요 내용이어서 네, 저는 절 빼주세요. 네. <laughs> 자, 요 아래 하단에 깔아놓은 요 다섯 개가 주요 투자 지표로 저희가 볼 수 있는 내용인데요. 일단 얘들이 강조하는 걸 보면 일단 매출, 연매출 백이십억 달러 이제 돌파를 했고요. 이게 작년 기준입니다. 그리고 잉여 현금 흐름 마진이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잉여 현금 흐름 마진이라 한다면 얘들이 매출 백이십억 달러를 기록을 했다면 잉여 현금으로 약 삼십육억 달러를, 어, 창출할 수 있는 뭐 요런 현금 흐름이 매우 좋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지난 십 년간 주주환원, 뭐 자사주 매입이라던가 배당이라던가 여기에 백오십억 달러를 이제 사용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아, 연평균 배당 성장률이 약 십 퍼센트에 달한다. 그러니까 배당을 꾸준히 십 년간 늘려왔다라는 거고요. 십 년간의 총 주주 수익률이 삼백오십 퍼센트에 달한다. 이건 뭐냐면, 아, 최근 십 년 동안 뭐 주가 상승률, 배당한 것, 뭐 이런 것들 다 더해서 우리에게 투자를 했다면 한 십 년간 약 삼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봤을 거야 라는 뭐 그런 지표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이 있는 기업이다라는 거 참고를 하시면서, 자, 이제 우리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비벡 아리아가 왜 이 기업을, 어, 동종업계 최고의 기업이라고 이야기를 했는지 지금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어, 세 가지로 이 투자 포인트가 나뉩니다. 첫 번째는 다양한 성장 모멘텀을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 기업에 대해서 뭐라고 하고 있냐면 아날로그는 성장성과 방어성을 동시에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뭐 주식 투자할 때 이건 성장주냐, 뭐 방어주냐, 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방어주냐, 뭐 경기 민감주냐, 그리고 대부분 이제 성장주들이 이제 경기 민감주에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뭐 이런 흐름인데, 하여튼 이 기업은 성장성과 방어성을 동시에 보유한 기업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의미냐 하면은요, 아, 지금 전기차 등 성장이 매우 가파른 뭐 요런 산업인데, 요 성장하고 있는 부문과의 연결성이 있는 기업, 그래서 성장성을 갖추고 있다라는 거고, 반면에 일반 소비자에 대한 노출도가 낮다. 비투비 사업이다 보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서 뭐 성장성과 또 방어성을 동시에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이야기를 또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강력한 매출과 주당 순이익, 그러니까 수익성의 성장 잠재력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 제가 빨간색으로 쳐놓은 것은 요 애널 보고서가 아니라 또 다른 뭐 보고서 평가에서 나온 내용인데 그 내용을 보니까 아, 실제로 이 아날로그의 이피에스 평균, 평균 성장률이 연평균 성장률이 십일 점 삼 퍼센트 정도에 달한다고 하고요. 올해 이 예상치가 약 십 점 팔 퍼센트 정도로 나오는데 이게 지금 업계 평균이 사 퍼센트라고 하니까 아, 확실히 수익성 성장세가 매우 가파른 기업이다라는 건 확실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앞서서 이야기했던 그 자동차뿐만 아니라 뭐 통신 영역, 산업시장에서의 얘네가 성장 프로젝트를 갖고 있고 여기에서 이제 앞으로도 계속해서 높은 성장성을 이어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계속해서, 어, 앞서서도 좀 예상은 하셨겠지만 강력한 잉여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는 이 능력이 있는 기업이다라는 점에 되게 포커싱을 많이 맞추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삼십 퍼센트대의 잉여 현금 흐름 마진을 기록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 에스앤피 오백 기업 중 상위 십 퍼센트 이내에 들어가는 수준이다. 잉여 현금 흐름 마진이 삼십 퍼센트대라는 건. 그래서 매우 이 잉여 현금 흐름 창출 능력이 정말 뛰어나다라는 걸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경쟁사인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보다 잉여 현금 흐름 마진이 훨씬 더 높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건 이제 잉여 현금 흐름이 아니라 이제 전체적인 현금 흐름 부분인데, 요 빨간색 요것도 이제 다른 보고서에서 나온 내용인데요. 연간 현금 흐름 성장률이 요 아날로그가 구십구 퍼센트에 달한다고요. 그러니까 현금 흐름을 이 매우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업계 평균이 삼십팔 점 팔 퍼센트다라고 하니까 확실히 현금 흐름에 있어서 이 창출 능력에 있어서는 매우 뛰어난 차별화된 경쟁력이 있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 하이브리드 제조 모델은 경기 침체기에 예, 또 마진을 방어할 수 있고 그러면서 현금 흐름을 또 극대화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뭐 주목할 만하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valuation 매력도 매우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주가 잉여 현금 흐름 배수, 그러니까 잉여 현금 흐름 요 창출 능력이 어느 정도 이 주가가 움직이느냐, 요거 대비해서 주가가 어느 수준에서 움직이느냐, 요게 아, 에스앤피 오백 내 동종기업 대비해서 요 배수가 절반 수준에 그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에스앤피 오백 내 동종기업들이 뭐 요 배수가 예컨대 뭐 한, 한 네 배라면 요 아날로그는 뭐 두 배 수준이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valuation 매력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도 근데 어찌 보면 아, 잉여 현금 흐름과 관련된 기업 가치이잖아요. 그래서 앞서서 이제 잉여 현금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하면서 그걸 갖고 또 기업 가치를 평가를 하니까 좋다라고 하는 건 이건 어떻게 보면 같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어, 조금, 조금 좀 이건 객관화가라고 <laughs> 해서 이건 또 다른 보고서를 봤더니 얘들의 주가 수익 비율, 그러니까 얘들이 창출하는 그냥 일반 뭐 당기 순이익이겠죠. 요거와 비교한, 아, 가치, 그러니까 피이알은 스물아홉 배입니다. 근데 이게 업계 평균이 열여덟 배라고 해요. 그래서 일각에서는 피이알 기준으로 봤을 때 얘들이 경쟁사들 대비 아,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어라는 평가가 있기는 해요. 있기는 한데, 음, 그거는 좀 고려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좋은, 이렇게 내가 볼 때도 보고 싶은 항목들만 보면 한없이 좋아 보이잖아요. 이렇게 약간 좀 균형을 이루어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현금 흐름이 매우 좋다라는 거, 그리고 어떤 수익성도 계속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라는 거, 성장하기 때문에 주가 수익 비율이 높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앞으로 성장을 반영을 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도 고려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얘들의 주가 흐름은 그동안 어땠나 봤더니 확실히 어, 주가 흐름도 좀 방어적인 느낌은 있어요. 아무리 안 좋아도 얘들은 상당히 좀 잘 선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 육 점 칠 퍼센트 하락에 그쳤고요. 올 들어서도 지금 한 십구 퍼센트 주가 상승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지금 뱅크오브아메리카는 삼십 퍼센트 더 오를 수 있다라는 건데요. 월가 애널리스트들도 어, 뭐 다 긍정적으로 좀 대부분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어요. 서른 명 중에 스물한 명, 그러니까 약 칠십 퍼센트가 매수 의견을 유지를 하고 있고, 뭐 나머지도 그냥 나머지 삼십 퍼센트도 그냥 중립 의견은 유지를 하고 있는 뭐 그런 상황입니다. 자, 주가 상승 여력을 좀 봤더니요. 음, 지금 평균 목표 주가가 약 이백이십 달러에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추가 상승 여력 약 십이 퍼센트 있다라고 월가에서는 전반적으로 해석을 하고 있다라는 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